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마스터하기. 문제. 심장과 혈관 그림에서 기호와 이름이 옳게 짝지어진 것은? 먼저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들은 일시 멈춤해 놓고 문제를 풀고 다시 재생시키세요. 그럼 문제 풀어볼까요? 여기 폐정맥이라고 일단은 한쪽을 알려줬고요. 그러면은 폐정맥과 연결되어 있는 B부터 찾아볼까요? 폐정맥으로 들어오는 B의 이름은 우리 여기서는 심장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꼭 구조 기억해야 됩니다. B는 폐정맥과 연결되어 있는 좌심방이 되고요. 좌심방. 좌심방 밑에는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C가 좌심실이 됩니다. 좌심실. 그리고 C에서 나가는 길이 이렇게 나간다고 보여지니까 다가 대동맥이 됩니다. 대동맥. 그럼 옆으로 가볼까요? A는 좌심방 옆에 있으니까 여기에 A는 우심방이 되고요. 우심방. 가는 우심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두 군데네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두 군데에 대정맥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부, 하부 둘 다 가에 해당이 되는 거고 가는 대정맥입니다. 대정맥으로 온몸을 돌고 온 혈액이 들어오면 우심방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우심방에서 이렇게 아래에 있는 D는, 요 D는 우심실이 되겠죠. 우심실입니다. 우심실이고 우심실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다가 폐동맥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기호와 이름이 옳게 짝지어진 것 1번부터 볼까요? 가는 폐동맥이다. 아니죠. 가는 지금 대정맥이라고 나와 있죠. 1번 아니고요.
2번 나는 대동맥이다. 그렇죠. 2번 지금 이렇게 나 대동맥이다. 2번이 맞습니다. 답은 2번이고요. 그럼 3번 다는 대정맥이다. 3번 폐동맥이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3번도 틀렸고요. 4번 A하고 B는 심실이다. A하고 B는 심방이 되죠. 우심방, 좌심방. 먼저는 심방이 위쪽에 있다는 거. 그래서 4번도 틀렸습니다. 5번 C하고 D는 아래쪽에 있는 C하고 D는 심방이다. 심실이죠. 즉 4번하고 5번이 반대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래서 4번, 5번 둘 다 틀렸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